남편이 경례하던가요?
<laughs>
<laughs> 지금 남편분이 군인이시잖아요.
네네.
부사관이시고. 근데 어떻게 또 만나게 됐나요?
아, 이게 저희는 소개로 만났었는데요.
네.
그러니까 네, 현역일 때.
현역일 때? 오.
그러니까 여자분, 저랑 되게 친한 양성평등 담당관님이 있었어요.
네.
그러니까 그분이 여군 상사 분이셨는데, 근데 이제 제가 맨날 외롭게 있으니까, 아, 상전 장교님, 이제 연애 좀 하셔야죠. 이러면서 소개를 시켜준 거예요.
아.
네. 근데 이제 그 소개시켜준 분이, 그러니까 그분도 군인 부부셔가지고, 이제 남편이랑 저희 지금 남편이랑 같이 이제 파병을 간 거예요.
네네네. 네네네네.
그래서 여자들끼리 같은 부대에서 근무하고 이 남편이랑 저희 남편이랑 또 같이 파병 간, 네, 그런 사이고.
아.
그래서 좀 소개를 시켜주셨죠.
소개시켜줘서 만났습니다.
네.
만날 때 남편이 경례하던가요?
네, 맞아요. <laughs> 아,
<laughs> 남편이 나보다 계급이 낮잖아요. 경례 안 했습니까?
그래, 그렇기는 한데 제가 짬이 경례는 안 했습니다.
아, 경례 안 했어요?
네.
아, 남편이 아주 그 위아래가 없군요.
<laughs> 근데 이제
예? 소개팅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서 경례해야죠.
당황스러워.
<laughs>
저 군인 안 만나려고 했어요. 왜냐면 저는 전역을 생각하고 있었고, 근데 또 어른들이 소개시켜 주신 거니까 그냥 예의를 좀 차리고 오자.
네.
그런 생각이어서 그냥 편하게 그냥 누구누구 씨 이렇게 불러줬으면 좋겠다. 어차피 다시 안 만날 거니까.
아, 뭐 누구 중위님 이렇게 부르는 것보다는, 네.
<laughs> 네, 네, 그냥 좀 사적인 거니까 좀 편하게 했으면 좋겠다. 제가 먼저 말씀을 드렸었고, 근데 네, 당돌하게. <laughs>
그 잘 만나서 얼마나 만에 결혼한 겁니까?
제가 이제 전역하고니까 거의 한 1년 만에 결혼한 것 같아요.
연애 1년 만에 결혼하신 거예요?
네네. 1년 조금 넘게 연애하고 결혼했죠.
지금은 또 군인이었다가 군인 가족이 되셨습니다.
네. 맞아요. 네.
요즘에 군인 가족들이 참 많이 힘들다고 많이 말씀하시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네.
군인 가족으로 좀 애로사항.
군인 가족으로서 되게 잘 적응하시는 분도 있고, 진짜 저도 보면 너무 힘들어하시는 분들도 간혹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 힘들어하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나고 자랄 때는 대도시에서 자랐어요. 근데 보통 군인들은 되게 외곽으로 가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생활을 적응하실 수가 없는 거예요, 가족들이. 그러니까 이게 너무 힘든 거예요, 생각보다. 왜냐하면 연애할 때는 주로 이제 여자분들한테 와서 연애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도시로 나와서 시내에서 뭐 영화 보고 놀고 밥 먹고 이렇게 하면서 들어가는데, 막상 결혼해보니까 좋았는데 계속 거기서 막 한 2개월, 3개월 생활하는 건 괜찮지만 1년, 2년, 3년 계속 시골에서 생활하는 게 힘든 거죠.
처음에는 뭐 남편 따라왔는데 조용하고 한적하고 신혼뽕으로 좀 살다가 이게 한 두세 달 지나기 시작하면 슬슬 이제 힘들어지는 거죠.
네, 맞아요. 좋고, 네, 커피 마시고. 맞아요, 맞아요. 네. 이게 뭐지? 친구들도 못 만나고 이게 뭐지? 막 이런 생활이 되다가 몇 년 지나면 또 남편도 퇴근을 안 해. 약간 그냥 바쁘잖아요, 군인분들이.
아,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점점 현타가 조금 오는 거죠.
퇴근만 안 하는 게 아니죠.
이제 집에 안 오잖아요, 남편이.
맞아요. 네.
집에 며칠씩 안 오잖아요.
맞아. 훈련 가 있고. 군인의 자녀들이잖아요.
네.
진짜 특성이 있어요. 군인 아파트에서 보면 진짜 딴 데서 보는 애기들보다 한 10배는 별나요.
네. 아, 에너지가 넘친다.
에너지가 너무 너무 넘치는 거예요. 근데 저희 애기도 장난 아니에요.
아. 아, 군인들은 층간소음은 그냥 달고 살아야겠네요.
장난 아니에요. 그것도 <laughs> 장난 아니에요.
<laughs> 아, 그것도 장난 아니고.
네, 서로. 근데 서로 조금 양보하면서 어차피 아니까.
네, 서로 이해해 주는 거죠.
네네네.
네. 그래봤자 애들 열심히 자니까. 10시 이후엔 또 안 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그래서 좀 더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애기들은 에너지 너무 넘치고 게다가 대체적으로 일찍 또 결혼을 하시고 또 관사가 나오기 때문에 애기도 주로 한 두세 명씩 놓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더 힘들어지는 거죠.
<laughs> 발소리가 4개가 되는 거네요.
네, 그리고 너무 정신 없는데 이제 남편은 한 2주씩 퇴근을 안 하고. 그러니까 그런 애로사항이 실제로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럼 또 남편 당직 쓰면 또 둘이서 또 하루를 보내야 되고.
맞아요, 맞아요. 네.
고독하게 또 아이랑 시간을 보내야 되잖아요. 아빠 언제 와?
네.
그러고.
네. 그러니까 이게 일반적인 뭐 직업의 영역에서 이해해줄 수 있는 수준이 있고 조금 힘든 수준이 있는데 사실 군인들은 또 부대에 따라서 훈련 많이 가는 부대에 있는 그런 분들의 가족이면 좀 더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관사를 쓰다 보니까 그런 우스갯소리가 있어요. 그러니까 군인 가족은 반은 군인이다. 그러니까 일반 아파트 살면 막 경비실에서 계속 방송하고 이런 거 잘 안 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아까 어떤 느낌이냐면 딱 아파트에 있어 보니까 마치 아파트 내에 있는 게 번개통신하는 것 같은 느낌인 거예요.
아.
8시만 되면 계속 방송이 나와. 뭐 코로나19 주의하시고 이거 하지 마시고 저거 하지 마시고. 그러니까 하지 말아야 될 게 너무 많은 거예요.
<laughs> 아, 군인 아파트에서 자꾸 통제가 내려와요.
네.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그 방송을 아파트에도 똑같이 하는 거예요.
<laughs> 네. 아, 군인 가족들도 한마디로 뭐 코로나 때는 뭐 아, 야, 또 그럴 수 있겠네.
네, 네. 네, 지켜야 될 게 너무 많고. 네. 그래서 네, 그랬었고 물론 일반 아파트도 그런 방송들을 해주긴 하지만 그냥 진짜 번개통신 같았어요.
네, 해주긴 하죠.
네.
아,
그렇고 약간 그 아파트 내에도 엘리베이터에 원래 지켜야 될 것들이 적혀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통제가 너무 과도한 거예요. 뭐 자전거도 여기 벗어나서는 놔두면 안 되고, 뭐 쓰레기도 뭐 하면 안 되고, 뭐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약간 자율보다는 이거대로만 무조건 하세요. 이런 게 좀 많더라고요.
아, 통제가 많다. 아, 군인 가족들도 통제 속에 사는 거군요.
네네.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네. 근데 이거를 뭐 또 아무렇지 않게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는 눈에 보이지 않겠지만 이제 저는 군인 생활도 해보고 또 실제로 뭐 서울에서도 생활해보고 그러니까 일반적인 생활도 해보고 하니까 일반 아파트에서는 이렇게까지는 안 하는 것 같은데 막 그런 느낌이 좀 있죠.
아, 전단지가 붙어 있는 건 맞는데 이렇게 통제가 많은 건 또 처음 보시는군요.
네, 네.
그럼 또 이제 군인 가족으로 살다 보면은 확실히 상급자의 이 아내를 보는 게 좀 껄끄러울 때가 있습니까?
아, 이게 그러니까 조금 애매한 게요. 저는 그래서 지금은 뭐 지금 느끼는 건 아니지만 이거는 오히려 군인이었을 때 좀 느꼈던 건데, 그러니까 장교였을 때 예를 들어서 이제 소령의 와이프랑 중령의 와이프랑 대령의 와이프랑 조금 다른 분들이 있어요. 그렇게 안 하시는 분들도 물론 있지만 마치 남편의 계급을 따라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있기는 하더라고요.
아, 그런 분들이 간혹 있다.
간혹 있다. 없지 않다.
아, 본인이 좀 이제 역으로 군인 가족으로서 느끼는 건 없었나요, 아직은?
아, 그게 저도 이게 좀 껄끄러운 거예요. 왜냐면 이제 남편 부대에 인사하러 갔던 적도 있어요. 회식하거나 할 때.
네.
근데 이제 중대장님은 제 선배고.
네.
근데 이제 같이 있는 분들은 상사, 원사 뭐 요렇게 되시니까 사실 조금 민망한 거예요. 제가 민망한 거예요, 그냥. 네, 그 사이에서.
아, 제수 씨가 아니라 또 누구 중위님이군요, 또.
아, 그래서 되게 전역하자마자 너무 민망해서 그냥 진짜 친한 분들 집에서 그냥 개인적으로 뭐 같이 식사하고 요렇게는 해도 단체로 있는 자리에 잘 안 가게 되더라고요, 제가.
네.
그래서 잘 몰라요. 네.
아, 그럴 수도 있겠네.
네네네.
현역일 때는 특히나.
그죠. 그래서 아까 전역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네네네.
그러니까 중대장님은 제 학군 한 2기수 선배인데 뭐 또 상사 원사님들 계시고 하면 그 사이에서 제가 좀 민망한 거죠.
네.
그리고 막 되게 그런 게 있어요. 뭐 부사관 분들이 저한테 이제 언니라고 하고 호칭 언니라고 하는데 근데 또 그 선배님의 와이프를 제가 또 뭐라고 불러야 될지도 사실 좀 잘 모르겠고.
네. 선배님의 와이프는 뭐, 나이로 가야죠, 그때는.
그래서 뭐 그냥 그게 좀 애매한 거죠.
나이로 가서 언니, 언니 누구 이렇게 하던, 예, 아니면 201동 이렇게 <laughs> 동으로 말하면 되죠.
네. 네네네. 네.
202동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그냥 개인적으로 만날 때는 괜찮은데 네, 누구 엄마, 이제는 누구 엄마로 네, 이야기 많이 하죠.
뭐 누구 엄마 이렇게 한다던가. 네. 아, 누구 엄마.
네.
아,
간부 숙소 생활을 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아파트가 나와서 너무 좋기도 한데 이게 실제로는 나라에서 제공이 되는 아파트다 보니까 그러니까 저희가 임의로 바꿀 수 있는 게 많이 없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벽지도 뭐 무조건 흰 색깔 해야 되고 뭐 마루 이런 것도 상태가 안 좋을 수 있잖아요.
음, 음, 네.
근데 돈을 들여서 바꾸고 싶은데 이걸 또 나갈 때 원복을 해야 되니까 그 상태 뭐 예를 들어서 베이지 색깔이었어요, 마루가.
음, 네.
근데 조금 브라운으로 바꾸고 싶어.
네.
근데 그렇게 해도 어차피 나갈 때 또 베이지로 해야 되니까. 근데 그 자재가 뭐 똑같이 막 찾고 하는 것도 힘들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뭐 고치기가 좀 힘들고.
그러니까 좋게 해놔도 원복하라 그러고.
네, 어차피.
근데 나쁜 것도 쓰기 싫고.
네네네. 그러니까 왜냐면 잘 안 고쳐주세요.
에.
벽지 같은 것도 저희가 들어왔을 때 상태가 너무 안 좋은 거예요.
그렇죠. 안 고쳐주죠.
막 이상한 거 묻어 있고.
그러면, 네네.
건의 개선을 해도 왜냐면 이게 그 간부 숙소 같은 경우에는 그 군 복지 규정에 나와 있는 거대로 따르거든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이거를 뭐 마음대로 바꾸기가 좀 힘든 거예요. 근데 건의를 해도 저희도 이제 화장실에 타일이 약간 유격이 생겨가지고 너무 위험한 거예요. 아기가 쓰고 하는데.
네네네.
그래서 이거를 좀 바꿔달라 이렇게 했더니 한 3년 만에 바꿔주시더라고요.
집에 갈 때쯤이면 나오겠네요, 장교들은.
아니면 한 다다음 사람이 이제 쓰겠군요.
맞습니다. 아, 근데 또 소령, 중령 분들은 빨리 바꿔주시는 것 같아요.
<laughs> 아, 역시 계급이 짱이다.
네. 아, 그래서 좀 그런 걸 느꼈어요.
아직도 군대가 K 군대가 계급으로 간다.
네.
그렇죠.
조금, 네. 그리고,
중령분들은 야, 왜 이거 안 바꿔줘? 야, 이거 빨리! 어? 뭐 그러면은 이제 아, 예, 알겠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야, 언제 되냐?
네.
막 틈만 나면 전화 오면 환장하죠.
네. 아무래도 그런 것 같고.
이제 계급이 깡패라는군요, 역시나.
그리고 이제 그 복지시설 담당관 분이 그 업무를 취합을 하는데 제가 그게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잖아요. 인사처에서 근무해서.
네네네네.
좀 답답할 때가 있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정말 이게 우리 군대가, 아니, 우리 민간인들 잘 모르는 게 군인들이 집주잖아.
네.
막 그런 얘기 하잖아요.
네네네.
근데 참 민망한, 특히 장교들은 이사를 많이 다니잖아요.
맞아요.
자, 이사 다닐 때 여러분들 도배 장판 다 개인 돈으로 합니다.
맞아요.
심각한 수준이면은 웬만하면 군부대에서 바꾸는 게 오래 걸리고 바꿔도 내 마음에 안 들기 때문에 이사 갈 때 도배 장판이 보통 70에서 80만 원까지 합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평수에 따라서 다르지만 거기다가 이제 인터넷, 그다음에 정수기, 비데 설치 비용, 그다음에 에어컨 탈부착이 엄청 돈이 많이 들거든요.
네네.
물론 천장형 에어컨이 있는 부대가 있지만 대부분 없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거 따지고 보면 이사할 때마다 물론 이사비는 주는데 거리 계산해서 주잖아요.
네네.
이사할 때마다 100만 원 넘게 손해를 봅니다. 근데 그거를 1년에 한 번 혹은 많게는 1년에 한 번, 적게는 2년에 한 번씩 한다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맞아요, 맞아요.
군인들이 돈을 모을 수가 없는 구조입니다, 이건.
근데 진짜로 생각보다 거기에 들어가는 비용이 좀 많은 것 같아요.
네. 막 은근히 많이 들어가요. 그리고 청소시키잖아.
네.
들어가기 전에 또 청소비가 20만 원 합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요즘에 인건비가 올라가서 25만 원 줘야 돼요.
근데 이게 또 웃긴 게 뭐냐면 그렇게 벽지를 싹 바꿨어요.
네.
근데 뭐 몇 년 살다가 나갈 때는 사실 애기들 키우고 하면 상태가 또 안 좋을 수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럼 보증금 넣었던 거에서 그걸 또 까고 까고 나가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군인들이 이사를 뭐 집 주고 뭐 해결해준다 하지만 사실은 차라리 이게 그럴 거면 차라리 그냥 전세 비용 뭐 월세를 지원해 준다던가 아니면 전세 뭐 이자를 지원해 준다던가 그게 낫지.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사실 이게 군인들이 그렇게
그렇게 해서 보증금 까고 나갔으면 그 다음 사람 들어오기 전에 부대에서 또 보수해주면 되잖아요. 근데 그거는 또 잘 안 해주시고.
네.
그러니까 사실 가족분들이 다 차를 가지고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아닌데 조금 시골에 계세요. 그러면 밤에 일단 택시가 안 잡히고요. 아무리 급한 상황이라도. 그러니까 왜냐 애기들이 뭐 시간을 정해놓고 아픈 게 아니잖아요.
아,
근데 새벽에 막 갑자기 열이 나요.
그렇죠. 남편이 근데 당직이야. 차 끌고 나갔어.
당직이거나 뭐 훈련이거나 맞아요.
네.
그런 경우에는 진짜 뭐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서
119 불러야 되나 진짜?
뭐 택시를 잡아보거나 아니면 저희 같은 경우에는 보니까 그런 문제가 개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다 그런 어려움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부대 내에 아파트 내에 카페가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 인터넷 카페가 있는 거예요.
네이버 카페.
네, 네이버 카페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 카페에 들어가서 정말 급할 때 이런 SOS를 하면 예를 들어 도와줄 수 있는 가족들이 또 나서서 도와주기도 하고.
아, 모 부대는 그런 식으로 이제 여군들이 아이를 데리고 있는 경우도 있잖아요.
네.
근데 당직 쓰거나 그러면 아이를 맡길 데가 없잖아요.
아, 네네, 맞아요. 맞아요.
그 서로 이렇게 아이를 돌봐주는 문화가 있는 부대도 있다 하더라고요.
네네네. 맞아요. 근데 그런, 네, 현역들끼리는 진짜 빈번하게 그렇게 해주시는 것 같고.
군인들끼리. 네.
근데 또 저는 그냥 일반 가족이니까, 이제 도움을 구하면 이제 도와주시기도 하고, 예를 들어서 저도 그런 게 있었어요.
네.
그 아기가 기저귀가 좀 남아있는데 배송을 시켰는데 안 온 거예요.
네. 네, 네, 네.
근데 신생아 때는 막 기저귀도 하루에 10개씩 쓰고 이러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갑자기 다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아, 급하게 이거 어떡하죠?
아하.
이렇게 하니까 한 통 그냥 주시고. 네, 그런 경우가 좀 있기는 하죠.
아. 그럼 또 줄 땐 또 다음엔 음료수나 사준다던가, 뭐 귤이라도 보내거나.
아, 네, 뭐. 근데 되게 좀 좋은 마음으로 그냥 해주시긴 한데 또 뭐 그런 거 해드리긴 했죠.
네.
네.
아, 또 군인들끼리 똘똘 뭉칩니다.
맞아. 그 가족들끼리.
요즘 볼 수 없는, 네, 요즘 볼 수 없는 그런 좀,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누구나 경험을 한 거죠. 군인 가족으로서.
네, 네, 맞아요.
본인 남편 없었고, 뭐 그럴 때.
근데 또 새내기로 온 사람들은 또 부탁하기도 미안하고 막 그러니까 또 처음에 힘들 거 아니에요.
네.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그런 정보도 모르고.
특히나 장교들은 자주 바뀌니까 부사관들이 오래 있으니까 서로 이제 커뮤니티도 되고 언니 동생처럼 지낼 수도 있는 장교들은 또 뜨내기니까 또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이니까 또
네. 아, 맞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저도 한편으로는 제가 이제는 그냥 군인 가족이지만 예전에는 장교였었잖아요.
네.
근데 이제 선배분들을 보면 아, 진짜 장교분들의 와이프들이 진짜 쉽지 않겠다. 너무 힘들겠다.
아,
장점은 또 간부 숙소가 제공이 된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저희도 제가 이제 26에 결혼을 했거든요.
네.
근데 둘 다 뭐 아무것도 없고 사실 이제 사회 초년생이고 뭐 모은 돈 연애할 때 쓰고 뭐 약간 그렇게 생활을 했는데 근데 결혼하는데 주저함이 없었던 이유는 그래도 숙소가 제공이 된다는 거.
그렇죠. 그렇죠. 음.
그래서 결혼을 하고 실제로 아기 낳는 데 있어서는 특히나 젊은 나이에 결혼을 하게 된다면 도움이 크게 되는 건 사실인 것 같아요.
아, 요즘 같은 집값이 비쌀 때 20대가 결혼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 군인이다.
네, 네. <laughs> 유일하진 않겠지만 네, 도움이 된다.
<laughs> 아, 유일하진 않겠지만 가장 큰 방법 중에 하나가 군인으로 가서 숙소에서 이제 신혼생활 하는 거.
아, 그렇죠. 네.
사실 이게 큰, 큰 장점이긴 하죠.
아, 충분히 도움이 된다. 네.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절대 공짜가 아닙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보증금도 내고요.
맞습니다. 네네.
그리고 관리비도 내고 낼 건 다 냅니다.
네네.
그죠?
맞아요.
근데 이제 다만 밖에 있는 것보다는 저렴하죠.
그러니까 서울 기준으로 하면 그래도 50만 원에서 100만 원 정도는 매달 그래도 세이브하는 게 아닌가.
네. 그렇죠. 그 정도 기준으로 치면.
네. 네네.
근데 내가 있는 곳이 서울이 아니니까요.
아, 그렇긴 하지만. 네.
<laughs> 내가 있는 곳 주변 시세가 비교하면은 한 그래도 4, 50만 원 정도는 세이브하면 100만 원까지는 아니더라도.
아, 그렇습니다. 네. 근데 그래도 진짜 뭐 월세 낼 거 다 내고, 왜냐면 애기들한테 들어가는 돈도 많으니까 그런 거 생각하면 좋죠.
역으로 그런 것 때문에 전역을 못하는 것도 아닐까요, 또?
아, 그거 근데 진짜 있는 것 같아요.
그런 굴레에서 못 벗어나서.
그리고 장교분들은 사실 잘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진급이 안 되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러니까요.
근데 또 부사관 분들을 보면 사실 크게 본인이 문제가 있지 않는 이상 그 계속 군 생활을 하는 데는 사실 지장이 없잖아요.
지장이 없죠. 네.
그러니까 이제 참는 경우가 많죠. 아기가 2명인데 아, 군생활 너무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한 10년 정도 근무를 했고, 그리고 당장 나가면 이제 집 구하거나 하는데 비용이 또 너무 많이 들고, 또 군생활 하는 거보다 사실은 더 잘 되리라는 보장이 또 없잖아요. 항상 보장은 없잖아요. 그래서 또 계속 군생활 하시는 분들도 있죠.
저는 이제 군 관사가 우리 군인들을 붙잡아두는 하나의 수단이기도 합니다.
맞아요.
절대 못 나, 이게 집을 당장은 뭐 억을 만들어야 되니까 뭐 1, 2천도 아니고 거의 억 단위의 돈을 마련해야 되니까 순간 못 나가죠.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네.
못 나가는 경우가 그래서 좀 많은 것 같기도 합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결혼 안 한 분들은 10년 근무를 했어도 고민하다가 아닌 것 같다 싶으면 그냥 나올 수 있는데, 가족이 있으면 이제 진짜 힘든 것 같아요.